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애쓰시는 강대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행복도시 중랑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나진구 구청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사 관계자 및 방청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재경위원회 소속 장신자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서울 장미축제와 묵2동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연계한 장미마을 조성에 관하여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구 묵2동은 차량이 다닐 수 없을 만큼 대부분 골목이 폭이 협소합니다. 또한 낡고 오래된 다가구 및 다세대 주택이 밀집해 있고 공원이나 공영주차장 등 도시 기반 시설도 열악한 지역입니다. 지역 사업장 대부분이 저부가가치의 소규모 음식점과 영세 사업체이고 지역 경제의 버팀목이던 중랑경찰서가 신내동으로 이전한 이후 묵2동의 상권은 계속 위축되어 좀처럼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묵2동 일부 지역에서 그동안 추진되던 뉴타운 사업이 해체되면서 무분별한 다세대 주택 건립 등 난개발에 대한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날로 쇠퇴하는 마을 환경을 개선하고 지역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민과 관이 뜻을 모으고 노력한 결과 좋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구 도시개발과와 묵2동 주민들이 협력하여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한 끝에 2016년 6월 묵2동 장미마을이 서울시 도시재생희망지 사업으로 선정되어 1억 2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된 것입니다. 묵2동이 도시재생 희망지로 선정된 이후 주민들은 70여 명으로 구성된 자발적 모임인 묵동사랑발전소, 일명 묵사발을 조직하여 묵2동 재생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였습니다. 약 6개월에 걸쳐 마을 소식지 발간, 주민 제안 공모사업, 마을 학교 및 워크샵 운영 등 주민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특히 상습적인 쓰레기 무단투기로 주민 갈등을 유발하고 마을 환경을 저해하는 마을의 골칫거리였던 삼성빌라 담장 문제를 해결한 것은 묵사발 활동의 대표적인 미담 사례라 할 것입니다.
주민들은 수차례에 걸쳐 간담회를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해 지혜를 모은 끝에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삼성 빌라 담장을 허물고 그 자리에 희망지 공원을 조성하여 쓰레기 무단 투기를 완벽하게 해결하였고, 이 과정에서 주민들은 더욱 화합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주민 주도의 다양한 사업들을 시행하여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지역 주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마을을 재생하고 활기차게 가꾸기 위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노력의 결과 2단계 서울형 도시재생지역 선정을 위한 서울시 평가 항목인 현장 면접 및 서류 심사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2017년 2월 묵이동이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4년에 걸쳐 총 100억 원의 도시재생 사업비를 서울시로부터 지원받게 되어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본 의원은 묵이동 주민들이 자랑스럽고 그분들의 노력에 대한 성과를 보니 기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묵이동 도시재생 활성화 관련 언론 보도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재생에 대한 필요성이 절실히 요구되어 왔는데요. 지역의 자랑인 장미를 매개로 도시재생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매년 5월 서울장미축제가 열리는 묵이동 일대. 장미축제는 매년 성황을 이루는 반면 이 일대는 뉴타운 사업 해제 이후 개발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서울시로부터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되면서 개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이란 과거 전면 철거 방식의 재개발 대신 주민들이 직접 공동체를 꾸리고 환경을 정비해 마을을 되살리는 사업을 말합니다. 이번 선정으로 이 지역에는 향후 4년간 최대 100억 원이 지원되고 장미를 매개로 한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도시재생을 이끌어낸 원동력은 주민들의 노력이었습니다. 지난해 7월 묵사발이라는 주민 모임을 자발적으로 만들어 장미 정원을 가꾸고 소식지를 발간하는 등 도시재생에 대한 분위기를 이끌어왔습니다. 6명으로 시작한 모임은 어느덧 80여 명으로 참여도도 훌쩍 늘었습니다.
주민들하고 소통이 되고 화합이 잘 돼가지고 일사천리로 6개월, 7개월 동안 너무나 고생을 많이 했는데 고생한 보람이 있고 또 이렇게 잘 돼가지고 이렇게 잘 됐으니까 이루 말할 수 고맙고 감사합니다.
선정까지 꾸준히 힘을 보태온 구 역시 주민들의 참여를 최대한 이끌어내 사업의 속도를 높이겠다는 입장입니다.
마을 주민들과 함께 기업이라거나 수익 사업을 통해서 지역에 환원하고 그래서 바람직한 어떤 자생적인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 싹 이제 어떤 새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저희가 지원해서.
지역 자원인 장미를 활용해 도시재생의 씨앗이 뿌려진 묵2동 일대, 다가올 장밋빛 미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이와 같이 커다란 성과를 이루게 된 것은 나진구 구청장님을 비롯한 담당 부서의 적극적인 행정 지원과 묵2동 주민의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묵2동은 4년 동안 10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다양한 사업을 시행하게 됩니다.
옹진입니다.
이에 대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2017년 서울 장미축제 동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더 바빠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서울 장미축제는 매년 5월 수천만 송이의 장미가 피어나는 5.15km의 장미터널과 수림대 장미정원, 중마체육공원 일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옥석을 뜯는 작업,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순서 생생 부동산 클리닉으로 출발합니다.
2017 서울 장미축제는 지난 5월 19일부터 21일까지 3일에 걸쳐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밤에 피는 장미를 테마로 꾸며진 다채로운 야간 조명이 밤에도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며 축제의 현장을 아름다운 장미 빛으로 물들였습니다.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수많은 주민들의 소망과 바람이 담긴 장미 소원꽃 등이 중랑천을 화려한 색깔의 향연으로 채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5.15km의 장미터널에서 열리는 대한민국의 대표 봄꽃축제 2017 서울 장미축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서울 장미축제의 핵심 테마는 장미, 연인, 그리고 아내이며 축제의 드레스 코드 역시 한복입니다.
Искаме да ви поканим на фестивала на розата в Казанлък и в Сеул.
2017 서울 장미축제 중랑 아티스트의 거리 공연 역시 한층 강화됐습니다. 서울 장미축제 행사장 곳곳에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이외에도 모바일 암벽 체험과 옹기 목공예 체험, 승마 체험, 전통놀이 체험 등 각종 놀이기구를 갖춘 체험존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미의 날 마지막 순서, 장미 가요제가 이어졌습니다. 딜라이브 청춘 노래자랑에서 멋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박현빈과 황인선, 멜로디데이 등 다양한 초대 가수 또한 서울 장미축제 무대를 함께 빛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어진 Rose and Music Party. 먼저 글램비츠의 화려한 사운드에 객석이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뜨거운 환호가 가득한 콘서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보, 사랑해.
수많은 악기의 소리가 지휘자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선율로 바뀌고 객석은 뜨거운 환호로 화답합니다. 중랑천에서 서울시 최초로 낙화놀이가 진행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중랑구는 일회성 축제를 넘어 일상에 남는 축제를 위해 다양한 시설물을 행사장 전역에 설치했습니다. 중랑천 징검다리 신설과 축제장 입구 돌길 조성, 장미터널 작은 도서관 신축 등 작지만 큰 변화로 방문객들은 더욱 편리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었으며 서울 장미공원의 공원 입구 문주와 장미꽃길, 장미전망대, 장미분수공원 등 새롭게 자리 잡은 다양한 시설은 서울 장미길의 명소로 사시사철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번 서울 장미축제는 메인 축제 사흘간 121만 명, 리틀로즈 기간까지 200만 명에 가까운 관광객이 방문하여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명품 축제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서울 장미축제의 킬러 콘텐츠인 밤에 피는 장미의 화려한 조명과 영상쇼를 통해 야간에도 즐길 수 있는 축제로 기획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또한 이번 축제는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다양한 부대 행사와 기발한 아이디어가 접목된 차별화된 콘텐츠로 인해 포항시, 군포시 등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서울 장미축제를 벤치마킹하기 위해 방문하는 등 축제를 통한 중랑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주민 자긍심을 고양하는 데도 크게 기여했다는 평입니다. 본 의원이 구정질문을 통해 제안한 LED 조명 설치 등 다양한 의견이 이번 서울 장미축제에 반영되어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이 자리를 빌어 서울 장미축제 관계자 및 중랑구민 여러분과 나진구 구청장님, 그리고 본연의 업무에 바쁜 와중에도 서울 장미축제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많은 고생을 하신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장미축제에는 이제 중랑구 지역발전의 동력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점에서 본 의원이 몇 가지 보완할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묵이동을 장미마을로 육성하고 있지만 중랑천 둔치 장미공원을 제외하면 사실상 장미와 연관된 시설이 묵이동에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묵이동은 서울 장미축제라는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없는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미축제와 관련된 스토리의 개발, 장미마을 이름에 걸맞게 마을 곳곳이 꽃으로 조성된 묵이동만의 특색 있는 옥상이나 베란다 거리 등 장미 꽃길을 조성하여 주민들이 장미를 키우고 가꾸는, 주민들이 중심이 되어 마을을 가꾸어가는 도시재생사업이 추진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런 장미마을이 되면 서울 장미축제 기간을 포함해 1년 내내 많은 관광객들이 이 지역을 수시로 방문하여 즐기고 체험할 수 있도록 장미라는 방석을 깔아놓고 수없이 많은 장미를 겨울에 와도 볼 수 있는 명소로 명품 장미 카페 거리 조성 등 관광 콘텐츠도 다양하게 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장미축제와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연계하면 묵이동의 재생은 보다 빨리 그리고 효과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지로 선정된 서울 장미축제의 중심인 묵이동과 그 인근을 장미마을로 아름답게 조성하고 주차장도 확보하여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이라는 큰 틀 안에서 서울 장미축제를 추진하는 것에 대해 구청장님께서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시는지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시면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도시재생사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 지역인 프랑스 파리 라빌레트 공원과 이탈리아 토리노시의 재생센터를 방문하여 도시재생사업을 이루어낸 사례를 직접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파리 라빌레트 공원입니다. 이곳은 혐오시설인 도축장을 복합도시공원으로 재생하여 도시재생의 표본이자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명성을 얻은 지역입니다. 파리 라빌레트 공원은 파리 시민들에게는 문화와 과학이라는 새로운 코드를 제공하여 파리 시민에게 자긍심과 만족감을, 그들의 자녀들에게는 과학과 관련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도시재생사업 성공 사례 도시인 이탈리아 토리노는 피아트 자동차 공장 이전에 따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전통적인 건축물을 활용하였습니다. 공업도시의 전통과 역사가 담긴 건물을 활용한 관광정책은 지역경제의 주축인 대기업의 이전으로 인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탈리아 토리노는 산업도시에서 관광도시로 변모하는 과정에서 완벽한 민관협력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였고, 이는 경제적으로 위축된 도시가 성공적으로 되살아나는 도시재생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선진지 도시재생사업의 사례는 묵이동이 추진해야 할 도시재생사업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파리와 같이 획기적인 사고의 전환과 함께 토리노에서 본 바와 같이 기존 시설의 실용적인 활용도 병행해서 추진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침체되고 활기가 사라진 묵이동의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은 새로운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묵이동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집행부의 계획과 청사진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제안을 하고 구정 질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제주도에 있는 이중섭 거리의 보도블록과 빗물받이 사진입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더해지면 도로도 예술이 됩니다. 묵 1, 2동과 중화 2동 등 중랑천 인근의 보도블록을 장미가 새겨진 블록으로 교체하면 이중섭 거리 부럽지 않은 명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장미 도로 조성과 장미 보도 블록 설치에 대한 구청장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이번 장미 축제를 지켜보며 연육교 추가 설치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절감하였습니다. 연육교 설치에 대한 공감대는 이미 형성되었다고 보고 본 의원은 연육교 설치 위치를 중랑천 징검다리 부근으로 제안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구와 동대문구를 연결하는 징검다리의 동대문구 쪽에는 연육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도 징검다리 부근에 연육교를 설치하면 동대문 방향에서 징검다리를 건너온 구민들이 편리하게 우리 구 장미터널로 접근할 수 있고 기존 연육교와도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어 축제 방문객의 분산 효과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구청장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본격적인 하절기가 되면 국지성 폭우나 게릴라성 폭우 등으로 인해 주민 안전을 위협하는 하절기 안전사고가 중랑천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 의원은 갑작스런 수위 상승으로 인한 고립 등 불의의 사고로부터 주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인명구조함을 중랑천 주요 지점에 설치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무더운 여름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첫걸음을 시작하는 묵이동 도시재생사업이 커다란 결실을 맺어 묵이동이 새롭게 태어나는 데 힘을 보태기 위해 본 의원도 본연의 책무를 게을리하지 않고 주민과 함께 소통하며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이상으로 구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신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나진구 구청장님 나오셔서 장신자 의원에 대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청장 나진구입니다. 답변 드리기에 앞서서 저는 참 행복한 구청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장신자 의원님 구정 질의를 듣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이제 그 집행부는 6기고 의회는 7기입니다만은 의원님들께서 장신자 의원님뿐만 아니라 의원님 한 분 한 분이 16분 한 분 한 분이 구정 질의 때마다 수준 높은 질의 또 정책 질의를 해줘서 지금 중랑에 불고 있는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에 기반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좋은 질의를 해주신 우리 장신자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장신자 의원님은 지금 장미축제 이것이 성공하고 이것이 기반으로 지금 묵이동의 도시재생사업이 선정되고 서울시에서 선정되고 원활하게 진행되는데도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21세기를 여러 가지로 규정할 수 있지만 가장 큰 것은 문화의 시대다. 문화를 가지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도시 브랜드를 높이는 것이다. 그것을 컬처노믹스라고 합니다. 제가 서울시에서 이 컬처노믹스를 오세훈 시장과 같이 구상하고 총괄한 사람으로서 중랑구청장이 되어서 최초로 한 것이 이 장미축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딴 사람들은 그냥 와서 노는 축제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장신자 의원님께서 질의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축제가 중랑의 기분 좋은 변화에 바람을 불어왔고 지금 밖에서는 지방 혁신의 모범 사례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192만 명이 왔고 메인 축제 3일간 121만 명이 왔습니다. 그리고 부스에서 15억 정도의 매상을 올렸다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이상의 매상을 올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화동 묵동 일대 그리고 빅러브 세일에 참여한 100개 업체에서 30% 이상 매출이 올린 것이 20%, 그리고 70% 이상이 모두 매출이 올랐다 이런 설문조사가 있고 또 앞으로 80% 이상이 계속해서 참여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활력을 이용해서 앞으로 묵이동의 도시재생사업에 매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도시재생사업은 장신자 의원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뉴타운에 따른 일시에 모든 아파트를 철거하고 여기에 새로운 아파트를 짓는 것을 위주로 하는 이런 방식의 도시 환경 개선 사업이 큰 부작용이 있다. 공동체가 무너지고 또 거기 있는 사람이 떠나야 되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을 때도 서울시에서 휴먼 뉴타운에서 지금 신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도시재생 사업이 말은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성공한 사례가 없습니다. 서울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이 저 숭인동에 봉제를 매개를 한 도시재생 사업인데 거기에 박물관 만들고 이렇게 해서는 저는 성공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도시재생 사업이라 하면 이게 제가 좀 개념을 명확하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도시재생 사업은 세 가지 재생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회적 재생입니다. 사회적 재생이 뭐냐면 무너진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주민이 주체가 돼서 재생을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 경제적 재생입니다. 경제적 재생은 뭐냐면 산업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것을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을 도시 재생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물리적 재생입니다. 물리적 재생이 뭐냐 하면은 물리적 재생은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장신자 의원님이 말씀하신 앞으로 이 묵이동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묵사발이 바로 사회적 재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장미축제, 그리고 장미의 카페, 장미 카페, 또 장미의 거리 만드는 것이 물리적 재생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재생은 이제 장미축제 효과가 5월달 한 달밖에 안 되지만 여기에 만약에 카페 거리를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장미를 매개한 특화된 아파트 벽면에 여러 가지 장미 화단을 만든다든지 장미 문양을 한 지금 이중섭 거리와 같은 그런 것을 만든다면 앞으로 사계절 여기에 찾아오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장미축제와 시너지 효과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장미 카페 마을에 장미축제와 관련된 홍보물을 비치한다든지 하면은 장미축제에 대한 홍보도 할 수 있고 또 이 사계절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 밤에 피는 장미는 이제 일부 구간은 상시 조명을 해서 거기에 하나의 미술관 같은 갤러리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도시 재생도 여기서 새로운 서울시의 대표적인 하나의 성공적인 모델을 만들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도시 재생에 대해서 지금까지 장신자 의원님이 질문 과정에서도 일부 말씀하셨지만 제가 경과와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묵2동 도시 재생 활성화 지역 경과를 말씀드리면 2016년 3월에 서울시에 공모한 희망지 사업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민의 공동체 의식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이것을 가지고 평가합니다. 묵사발을 가지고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희망지 사업에 1억 2천만 원의 예산이 확보되어서 활발하게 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 계신 의원님들, 또 박성진 의원님도 도와주시고 장신자 의원님도 도와주시고 모든 의원님들이 도와주셔서 서울시에 여기에 시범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앞으로 4년간 100억의 지원이 됩니다. 이것은 90억이 시비고 10억이 구비입니다. 이게 돼서 시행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선정이 된 것은, 서울시에 선정된 것은 우리 여러분들의 힘을 합한 것도 있지만 장미축제가 이것을 매개로 앞으로 모범 사례를 만들겠다는 것이 서울시의 심사위원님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선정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주민과 행정 간의 가교 역할을 할 도시재생지원센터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묵사발이 주로 활동할 공간인 주민 거점 공간을 묵2동 현장에 설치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전담조직 중랑구청의 도시재생팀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부구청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각 부서 간의 협업을 하기 위한 행정 TF팀도 구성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좀 더 제가 구청장이 지금 말씀드린 이 기본 방향에 입각해서 세 가지 재생을 하기 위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용역을 7월 중에 발주해서 지역 주민, 전문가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렴하고 특화 사업을 발굴해서 앞으로 4년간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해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도시재생 사례를 장미축제와 같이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질문을 주신 장미축제와 연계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서울 장미축제는 지역 주민의 협조와 새로운 콘텐츠 개발로 이제 지역 축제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축제를 넘어서 국제적인 축제가 되었다. 이 활력을 도시재생에 활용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각 가정의 베란다 창문에 선반이나 담장 등에 장미를 전시하거나 도로 정비 시 지역 특색을 고려한 아까 말씀하신 문양으로 포장한다든지 중랑천로 주변을 카페 거리로 조성하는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장미축제의 자산화 사업과 이 도시재생사업이 시너지 효과를 거둬서 이제 사시사철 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이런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연육교 설치는 저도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의회 협력을 해서 이것을 추진해 나가겠다. 지금 현재 실시 설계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추가로 서울시 예산을 확보해서 진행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인명구조함 설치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누차 이 구정질의 과정에서 답변 올렸습니다마는 중랑천은 양주시에서 발원해서 한강으로 가는 것인데, 흘러가는 하천인데 하폭이 좁고 또 중간에 댐이 없기 때문에 상류에 조금만 많은 비가 와도 금방 물이 잠깁니다. 그래서 비상사태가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명구조함 설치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질의해 주신 이런 사항을 감안하고 앞으로도 많은 의원님의 조언을 받아서 이 도시재생사업이, 묵2동 도시재생사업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사례로 만들어 가겠다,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그런 거.